전설 반지가 이제 불사, 부활 이런 것 때문에, 그러니까 스펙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데도 부활 한 번, 불사 한 번 그런 것 때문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. 그것 때문에 접었다 뭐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. 속성 전반 전설 반지 하나 차이로 초월이 좋아도 근데 그게 나도 결장 올라가면서 느꼈지만 내 거 테오, 그 지금 내가 할 때는 테오로 연희로 벗겨낸 다음에 테오로 막타 치는 거였잖아. 뭐 속공이 후달려가지고 내 테오가 먼저 맞더라도 부활 반지로 일어나서 스킬 하나라도 쓰면은 이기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. 반지 하나만 있을 때도 그랬는데 반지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 그러면서 시식이 한 개, 두 개 더 넣고 죽으면 그 결과, 싸움 결과 차이가 확 달라지니까. 근데 부활 반지가 내가 그 접기 전에도 부활 반지가 3개 있었거든? 4성이긴 하지만 내가 할 말이 아니긴 해. 내가 할 말이 아니긴 해. 왜냐하면 나 악몽 입성한 첫날에 바로 그날 그거 먹었거든. 부활 반지. 98레벨인데 돈 주고 산 거 빼고 4성 불사 3개, 4성 권능 2개? <laughs> 야, 이건 그러니까 말이 나올만 하네. 이 세븐나이츠도 나온 지 4개월, 100일 기념 소환인 거지 거의 4개월 다 돼가지 않나요? 부활 반지 3개. 나는 이거 전부 다 하나가 무탑보상인가? 거기서 먹은 거 같고 이 두 개는 파밍인 거 같거든? 요게 천장이고 모험 천장? 7, 80레벨 전반 육성 가진 사람한테 따이고 현재 <laughs> 당분간은 결장은 쳐다도 보면 안 되겠다. 반지에 대한 이야기가 많구나. 우마왕. 야, 우마왕이 요즘에 제일 빡세다며? 우마왕. 레이드도 15단까지 뚫어놨고. 우마왕은 뭐 이제 템 세팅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밀리지 않을까? 우마왕? 이제 시련, 오늘 같은 경우는 시련의 탑을 좀 올라갈 겁니다. 시련의 탑 한번 쭉 뚫고 올라가 보겠습니다. 근데 이러면서 부딪히면서 이제 이해도를 높여나가야지. 이건 뭐야? 메달 설정? 아, 디버프. 아, 이건 쓰는 거고. 아, 난이도를 높여서 메달을 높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보상을 더 받는 거구나. 아, 이렇게. 이러면 난이도 확 높아지지만 보상이 좋아진다. 맞고 시작해. 감전 좋고 아무것도 못하죠? 야, 근데 1층부터 벌써부터 1층에서부터 이렇게 버벅거리면 괜찮은 거냐? 어? 아, 이 메달 보고 올라가야 되네. Yes. 얘는 뭔데? 아, 로지. 근데 만약에 얘가 뭐 스킬 써가지고 면역 생긴다. 에이스로 벗겨버리면 되지. 근데 벌써부터 하층에서부터 이렇게 빌딜하면 높은 레벨 가서 되나? 우선 됐어요. 그러면 3층은 빅토리아 고정이라 그랬나? 요런 거 복사했으면 되겠지? 야, 이래서 형들이 보고 오라고 한 거구나. 우리가 빅토리아를 쓰는 이유가 이 마비 면역이거든? 근데 메달 설정에서 마비 2턴 때문에 면역 쓰고 들어가는 거잖아. 그럼 이제 스킬 그냥 아무렇게나 꼬라박으면 되나? 역류, 그치? 그냥 딱 요렇게 꼬라박으면 될 것 같은데? 내가 쓰려고 그랬는데 지가 먼저 쓰네?
이러면 별 2개잖아. 어? 왜 3개가 된 거야? 그냥 깨기만 하면 되나? 죽어도? 아, 깨기만 해도 돼요? 오케이. 그냥 깨기만 하면 되는구나. 힐 같은 거 턴 생각 안 해도 되네. 어? 이건 뭔가 즉사의 냄새가 난다? 누적딜로 패나보다. 누적딜로 패나본데 85턴. 아, 이거 좀 불안하다. 근데 다 쓰긴 하네. 아, 이러니까 안 쓰는 약간 희귀나 약간 토템이라고 생각했었던 애들, 면역 애들, 얘네들까지도 어느 정도 템 세팅을 좀 다양하게 해줘야 되네. 쌓여져 있는 아이템을 좀 활용할 수 있을 때가 왔다. 레이첼. 아, 화상. 대충 쓰면 되겠다. 있는 걸로. 됐어. 됐어. 요 정도면 딜 충분하지 않을까? 뭐 강화된 거 아무거나 하나 껴주자. 이런 거 껴. 제발 기도. 아따가. 이겼어. 깬 거 아니야 이거? 깬 거 같은데? <laughs> 너는 나한테 안 되지. 보호막 안 써서 다행이다. 됐다. 깨면 된 거지. 이래도 너무 간당간당했다. 스킬을 내가 잘못 보고 조금만 더 여기서 삑사리 한 번, 두 번만 더 놨어도 못 깰 뻔했네. 여기는 또 연희가 들어가네. 아까랑 똑같은 곳인 것 같거든? 한 새끼 죽는 순간 죽었지. 그럼 바로 그냥 회오리 싸. 이거 연희 스킬 쓸 필요 없어. 아, 뭐해. Aging curve. <laughs> 바로 그냥 이거 턴제 깎아버려. 죽여. 그렇지. 그럼 게임 끝났다고 봐야죠. 이상한, 잠깐만. 에이, 디버프 억까는 좀. 그래, 역류가 남아있으니까 누구든 일어나서 얘 한 대만 때려주면 돼. 그럼 알아서 죽지. 그치, 맞지, 맞지. 이러니까 멜키르를 안 이뻐할래 안 이뻐할 수가 있겠냐고요. 이 멜키르를 안 이뻐할래 안 이뻐할 수가 없다니까. 세인. 자, 이거 스킬 꼬라지상 버티면서 세인으로 딜 꼬라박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, 이거 이러면 깼지. 이러면 깼지, 깼지, 깼지. 이상한 어처구니 없는 끔살만 안 당하면 한 턴만 딱 오면 됐어, 됐어. 잠깐 타임. 오, 됐어, 됐어. 깼지, 깼지, 깼지. 깼지, 깼지, 깼지. 세인 죽어도 깼었겠다, 이건. 됐어. 오케이. 세븐나이츠에 대한 이해도와 그런 것들 좀 성장 중. 사실 복사 붙이기 해가지고 뭐 <clears throat> 별 무슨 도움이 되겠냐마는 뭐 대충 갖다 쓰면 되겠네. 빅토리아는 아, 짝수턴에서는 무조건 이거. 오케이, 됐어. 야, 벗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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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겨. 뭐든 치면 돼.
근데 이거 야, 버프 벗기기 전에 지가 알아서 죽겠다. 어? <laughs> 버프 벗기기 전에 지가 알아서 죽겠는데? 턴제 버프 감소로 알아서 죽였네 또. 아, 얘도 턴제 버프 감소가 있구나. 뭐 깼으니 됐지 뭐. 요번에는 어떤 놈, 아, 제이브 방덱이 한때 또 이제 역겨운 덱들 중 하나였는데, 그지? 요거 복붙해서 가져가면 되겠다. 이거 버프 해제시키고 조지면 되겠네. 버프 해제시키고 요거 장비 강화 바른 다음에 빵빵빵 좀 맞고 시작하자. 아우! 야! 또 약공 안 터져서 안 죽었어. 살려주세요. 오이씨! 뭐 어떻게든 때려봐. 야, 한 대 톡 치면 죽을 것 같지 않냐? 188. 에라, 오, 이겼어, 이겼어. <laughs> 야, 진짜 어거지로 깬다, 어거지로. 어? 야, 진짜, 야, 180 데미지로 뒤지는 게, 180에 에반 평타로 뒤지는 게 말이 되냐, 이게? 이게 제일 쉬운 거라고요? 다음은 어차피 멜키르 판때기 아닌가, 이거? 좋아, 좋아. 멜키르, let's go. 에이, 무조건, 다 됐다. 죽어. 그렇지. 이러면 너무, 너무 무난하게 깨지. 스턴까지 걸리셨네? 그래, 이렇게 쉽게 멜키르를 사랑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. 나는 짝수층이 좀 힘든 것 같다? 근데 이번에 좀 버티고 버티다 버티면서 때리는 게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. 이 정도면 죽일 수 있지 않을까? 아, 너무 빨리 썼을까? 세 턴. 아, 충분하다. 충분하다, 충분하다. 충분해 보이지 않아? 평타 한 번만, 세인이 평타 한 번만 긁으면 되는데? 어, 한 번 갖고 안 되나? 어, 잠깐만, 선생님. 선생님! 살려주세요. 어? 아이, 씨발. <laughs> 아, 완전 딸피 때 써야 되는구나. 아, yes. 완전 딸피 때. 아, 막타를 쳐라. 이렇게 얘기해주지 그랬어. 쫄지마, 쫄지마. 여기에서 바르고 막타 조지면 될 것 같... 아, 잠깐만. 오, 다 했다. 오, 씨. 야, 너무 아슬아슬하게. 그지? 완전, 완전 실피. 각을 너무 시게 볼 뻔했네. 뭐 깼으면 됐지 뭐. 자, 이제 마음이 편해지는 홀수층에 왔습니다. 뭐 별거 있나? 마찬가지로 마덱은 진짜 이상한 짓만 안 하면 웬만하면 깨니까. 마력전이로 그냥 톡 치면 알아 죽는데 뭐. 그치? 그냥 톡 치면 죽는데. 톡 치면 톡 하고 톡 치면 톡 하고 톡 퇴! 이거 봐. 얼마나 편해요. 멜키르 만세. 와, 턴 안 올 뻔?
잠깐만. 오씨. 와, 못 깰 뻔했다 방금. 그치? 역시 아슬아슬하게 깼어요. 유신을 쓰는데 다 이유가 있었네. 14층은 EM 뭐냐? 챈슬러.